13번부터 다시 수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3번. 공통으로 들어갈 가장 알맞은 것은 He is young, he is thoughtful. 자, 뭐 하다는가? 사려가 깊다라는 뜻입니다. Thoughtful 하면은 사려가 깊은. 자, 그는 사려가 깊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는 어리지만 이라고 하는 의미가 들어가는 게 맞겠죠. 자, even it is a bit expensive. 이것이 조금 비싸. It is really nice. 정말 좋아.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은 뭐뭐이지만이라는 의미가 들겠네요. 그래서 여기서는 even though가 들어가야 되겠죠. though도 역시나 같은 의미이기 때문에 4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중 밑줄 친 부분의 쓰임이 나머지 넷과 다른 하나는 이라고 얘기했는데 앞에 선생님이 as에 대해서 설명을 했죠. As라고 하는 것은 뭐뭐이기 때문에 라고 하는 이유를 나타내는 경우와 뭐뭐 할 때라고 하는 동시동작을 나타내는 경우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as it rains, I will not go out. 나는 뭐뭐이기 때문에 해야 되겠죠. 여기서는 이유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2번. 자, he watched TV as he was eating. 자, 뭐뭐 할 때라고 해석이 되네요. 자, 그래서 이거는 동시동작이겠죠. As he studied hard, 그는 열심히 일했기 때문에 he will succeed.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성공할 것입니다. 이유죠. As I'm tired, 나는 피곤하기 때문에 I have to go to bed early. 나는 오늘 일찍 자야 해. 라고 하는 거죠. 이유를 얘기하고 있네요. She can't go to the party. 파티에 갈 수 없습니다. She is busy. 바쁘기 때문이에요. 이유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장 중 어법상 틀린 것은, 자, 15번에서 틀린 것은 4번인데요. 4번 한번 볼까요? That it is fine tomorrow, I will see him. 나는 그를 볼 거야 라고 했죠. 근데 내일 날씨가 좋다면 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조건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네요. 그렇기 때문에 that이 아니라 if를 써주는 게 맞겠습니다. 16번 주어진 문장에 밑줄 친 as와 바꾸어 쓸 수 있는 것은, 자, as가 어떠한 뜻을 가지고 있는지를 판단해야 되겠네요. She lost her purse. 그의 시계 지갑을 잊어먹었기 때문에 이유를 나타내고 있죠. 자, 때문에네요. 자, 1번에서 5번까지 중에서 때문에 해당하는 것은 5번밖에 없습니다. Since. 자, 다음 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7번. 자, 같은 뜻이 되도록 한다는 거죠. 같은 뜻. 자, he will get angry if you don't keep the promise. 자, 만약에 네가 약속을 지키지 않는다면 그는 엄청 화가 날 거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If 지금 조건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he will get angry you keep the promise 라고 했습니다. 근데 if가 쓰고 뒤에 not이 나타났다. 이거는 unless하고 똑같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18번 I wonder, 난 궁금합니다. If she has driver's license를 가지고 있는지 안 가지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if하고 동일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게 뭐라고 그랬죠? Whether이라고 했죠. 똑같이 쓸 수 있습니다. 자, 간접의문 형태죠. 간접의문 잠시 설명해 볼까요? 자, 간접의문의 경우에는 세 가지 경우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 된다고 지난 시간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의문사가 있는 경우, 두 번째 의문사가 없는 경우, 세 번째 의문사 앞에 나타난 동사가 생각과 관련된 동사다 인 경우. 자, 의문사가 있는 경우에는 의주동이라는 설명을 했습니다. 자, I wonder, 나는 궁금합니다. 뭐가 궁금합니까? What is this가 아니라 this is 라고 해야 된다. 의주동. 자, 그 다음에 의문사가 없는 경우에는 if나 whether를 쓰고 그 다음에 주동 쓰라고 그랬습니다. 자, 그럼 나는 궁금합니다. 지금 나타난 지문이었죠. If she has license. 자, 그래서 if 주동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I think, 나는 생각합니다. 뭘 생각해 볼까요? 자, 뭐 간단하게 생각해 봅시다. What this is라고 합시다. 근데 이건 틀렸다라는 거죠. 왜? Think라는 동사가 있기 때문에 what이 앞에 문장 앞으로. 그래서 what I think this is가 돼야 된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자, 19번 다시 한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9번 다음 빈칸에 들어갈 말로 가장 알맞은 것은 Everybody likes her. 모든 사람들이 그녀를 좋아합니다. I don't. 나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나 라는 의미가 되겠죠. 2번입니다. 사실은 이 부분이 선생님이 설명하지 않았던 부분이긴 합니다. 이거를 접속 부사라고 합니다. 접속 부사라고 하는 거는 접속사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왜냐면 접속사라는 것은 문장의 제일 앞에 나타나서 의미를 부여를 해주는 것인데 비해서 접속 부사 같은 경우에는 위치가 좀 자유롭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 however나 but 하고 비교를 많이 하는데요. However나 but이나 둘 다 그러나라는 뜻을 가지고 있지만 however 같은 경우에는 주어가 나타나고 콤마 however 콤마 그리고 동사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but 같은 경우에는 but 주어 동사 이런 식으로 나타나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접속사 같은 경우는 반드시 자신의 자리가 정해져 있다는 게 특징이고요. 접속 부사는 부사가 원래 자리를 따지지 않기 때문에 아무데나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문제에서는 지금 however가 위치적인 문제라기보다는 의미적으로는 그러나라는 의미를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however가 답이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therefore가 무슨 뜻일까요? 예, 그런 까닭에라는 뜻입니다. Instead는 뭐뭐 대신에, besides는 게다가, 이 뭐뭐 이외에도 라는 뜻이고 for example 하면 예를 들어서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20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0번. 다음 밑줄 친 부분에 유의하여 우리말로 해석해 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자, 주어부터 해석해 봅니다. 그는 자, missed입니다. missed. missed는 뭡니까? 놓치다 라는 뜻이죠. 그럼 놓쳤다. 뭘 놓쳤대요? 버스를 놓쳤다. As 여기서는 as가 뭐뭐이기 때문에 라고 해석이 되거든요. 뭐이기 때문에? He got up late. 늦게 일어났기 때문에. 자, 그럼 그는 늦게 일어났기 때문에 그 버스를 놓쳤다 라고 해석이 됩니다. 자, 다음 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대화의 빈칸에 가장 알맞은 것은 Cheer up, 힘내세요. There's no hope. 자, 희망이 없대요. 자, 뭐 한다면? 너가 꿈을 꾸지 않는다면 희망이 없습니다. 라고 했죠. 그럼 뭐뭐 하지 않는다면 unless가 답이 되겠습니다. 자, I think you're right. 네가 맞습니다. I hope everything goes well next time. 다음번에 모든 것이 잘 되기를 빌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갑시다. 다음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고르세요. How would you like? Would you like 하면은 무엇 무엇을 원하다라고 하는 want하고 똑같습니다. 자, how would you like to pay? 자, 어떻게 지불하기를 원하십니까? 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cash or change, charge네요. charge, 뭐 charge 하면 신용카드 의미 정도 되겠습니다. 3번 다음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고르세요. I felt bad. 자, 나 기분이 별로 안 좋아. I made a lot of mistake. Make a mistake 하면은 실수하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많은 실수를 했기 때문에.
Because가 들어가는 게 맞겠죠. 다음 두 문장이 같은 뜻일 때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말은 Robert has been not only but also가 나왔네요. 자, 그러면은 not only but also를 써야 되는데 not only but also와 같은 뜻은 as well as죠. 그렇기 때문에 바로 1번이 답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5번 다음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고르세요. We will go on a picnic. Go on a picnic 하면은 소풍을 가다라는 뜻이죠. After we. 자, 뭐하고 뭐하고 we 뭐하고. 자, 끝나고 프로젝트를 끝난 후에. 근데 will이라고 나왔기 때문에 미래형으로 나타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after는 뭐입니까? 시간의 부사절입니다. 시간의 부사절은 미래형을 뭘로 쓴다? 현재형으로 쓴다. 그렇다면 지금 여기서는 현재형이 들어갈 수 있어야 되고, 자, 복수죠. 그렇기 때문에 finish 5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두 문장의 뜻이 같도록 할 때 빈칸에 알맞은 것은요. He does not sing well. 자, 노래를 잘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he is good at dancing. dancing은 잘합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he doesn't sing well. 저 노래는 잘하지 못하지만 비록 뭐뭐이지만, 자, 양보절이 나타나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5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빈칸에 공통으로 들어갈 알맞은 것은 I must not drive. 자, 나는 운전을 할 수 없습니다. I don't have a driver's license. 자, 운전면허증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자, 때문에라는 의미가 들어가야 되겠네요. I haven't met. 나는 만나지 못했습니다. 션을 만나지 못했습니다. He moved to another city. 다른 도시로 이사를 간 이후에, 이래로, 이후로 라는 의미가 들어가는 것이어야 됩니다. 자, 때문에와 이후로라는 의미를 다 가지고 있는 것은 뭐밖에 없다? since밖에 없다. 자, 8번. 다음 문장과 의미가 같은 것은 if you go straight one more block. 자, 한 블락을 더 직선에서 간다면 you will see the supermarket. 슈퍼마켓을 볼 것입니다. 자, if가 나타났고 will see가 나타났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보통 명령문으로 우리가 바꿔 쓸 수 있습니다. 명령문 그리고 and라는 표현을 쓰죠. and는 그러면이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에 맞춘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한 블록 하나. 그러면 너는 볼 거야. or이 나타나면 그렇지 않으면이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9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법상 받지 않는 것은, 자, 답은 4번인데요. 4번이 왜 틀렸을까요? Is 때문이겠네요. 그죠? Both A and B는 항상 복수로 취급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is가 아니라 are로 바뀌는 것이 맞겠습니다. 자, 10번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줄 친 부분이 어법상 바르지 않은 것을 고르세요 라고 했는데 바로 답을 얘기 드리겠습니다. 답은 3번인데요. 3번이 왜 틀렸을까 생각을 해볼까요? So는 그래서, 그러니까 결론적인 얘기를 하게 되는데요. It was very cold. 매우 춥기 때문에라가 들어가야 되겠죠. 아, 잠시만요. He wore a short suit. 반바지를 입었습니다. 아, 춥음에도 불구하고, 즉 양보가 나타나야 되겠네요. 그래서 비록 매우 춥지만 그는 반바지를 입었습니다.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so가 아니라 though는 1번, even though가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So. 자, 그 다음 11번. 다음 우리말과 같은 뜻이 되도록 빈칸에 들어갈 말이 다르게 짝지어진 것을 고르세요. 저녁을 먹은 후에 커피와 오렌지죽 하나를 마시자 라고 얘기했습니다. Let's have. 자, 뭐 해야 되겠습니까? 자, 둘 중에 하나니까 either coffee or orange juice 뭐 한 후에, 자, 후에니까 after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그럼 세 가지가 충족이 되는 게 몇 번이죠? 자, 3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12번. 다음 우리말을 영어로 바르게 옮긴 것은 나는 열이 있을 뿐만 아니라 목도 아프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뭐뭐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여기가 A, 여기가 B가 되겠습니다. 순서가 중요합니다. 자, 봅시다. 일단 답은 5번이 맞겠네요. Not only A, but also B가 됐기 때문입니다. 열, 목이 아프다. 근데 좀 의심이 될 수 있는 건 3번인데요. 3번 같은 경우에는 자리가 바뀌었죠. 만약에 이게 자리가 바뀐다면 맞을 수 있게 됩니다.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중 어법상 바르지 않은 것은 이라고 했네요. 13번의 답은 1번이 되겠죠. 자, 해석을 해볼까요? Hurry up. 서둘러. And 그러면 you will be late. 늦을 거야. 말도 안 되죠. 자, and가 아니라 뭐가 됩니까? or이 들은 것이 맞겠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14번 다음 중 어법상 어색한 문장은 이라고 했는데 이건 간접의문문에 대한 문장입니다. 답은 일단은 2번이 되는데요.
Do you know? 알고 있니? 의, 그 다음에 주, 동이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he is running 라고 하는 것이 맞겠습니다. 그래서 간접의문문의 어순에 대한 문제였습니다. 자, 15번. 그가 시험에 떨어진 것은 사실이다. 그는 떨리고 걱정이 됐기 때문에 최선을 다하지 못했다. 자, it is true that 해야 되겠죠. 자, 가주어 진주어입니다. that 이하인 것은 사실이다. He couldn't do his best. 그의 최선을 다하지 못했다. 자, 뭐 했기 때문에? Because he was both A and B. 자, nervous 하기도 하고 worried 했기 때문에 라고 합니다. 그래서 답은 몇 번? 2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서술형 문제네요. 자, 어법상 어색한 부분을 찾아서 바르게 고치세요 라고 했네요. 자, 16번 딱 보자마자 보이는 게 if입니다. If가 조건이죠. 조건절에는 미래형을 쓴다, 안 쓴다? 안 쓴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는 자, 부정이기 때문에 부정문으로 정상적으로 바꿔줘야 됩니다. Doesn't rain으로 바꿔주면 답이 되겠습니다. 17번 봅시다. 17번에 봤더니 자, exercise 동사가 제일 처음에 나왔네요. 명령문이란 뜻입니다. 자, 규칙적으로 운동하세요. 그렇지 않으면 you will be healthy. 너는 건강해질 것입니다. 아, 아니죠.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자, will be라고, 죄송합니다. 자, will be라고 하는 부분을 뭘로 바꿔야 되겠습니까? 아니죠. 왜 이러죠? 자, 죄송합니다. 자, will be가 아니라 or를 바꿔야 되겠죠. Or를 and로 바꿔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라는 의미로 사용이 되어집니다. 자, 18번 보겠습니다. 자, 나는 배가 부르지만, 비록 뭐뭐이지만, 자, 양보절을 나타내는 것이겠죠. 당연히 그러면 although, though 이런 것들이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19번 다음 중 어법상 어색한 부분을 찾아서 바르게 고치시오. 자, 봤더니 이런 부분이 나오네요. 뒤에 it rained heavily, 비가 엄청 억수같이 떨어졌다 라고 얘기하는데 주어 동사가 나타났어요. 근데 because of는 뭡니까? 전치사예요. 전치사 다음에 주어 동사 나올 수 있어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of를 생략하고 because를 쓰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because라고 쓰는 게 맞습니다.
자, 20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문장과 같은 뜻이 되도록 빈칸에 알맞은 말을 쓰세요. If you don't work harder, 네가 더 열심히 일하지 않는다면 you may be fired. 너는 be fired 하면은 해고당할 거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해고를 당할지도 몰라. may니까. 자, 그렇다면 if not이라고 하는 게 눈에 딱 들어오네요. 뭐가 되겠습니까? unless라고 하는 것이 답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숙제고요. 숙제에 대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제 오늘이 목요일인데 다음 주에는 여러분들을 학원에서 만나뵈고 얼굴을 보면서 수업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상황이 어떻게 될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선생님이 금요일까지는 학원에 대한 그런 휴원을 다음 주까지 연장을 해서 고민을 해볼 거고요. 만약에 휴원이 하게 된다면 선생님이 동영상 강의를 더 하긴 할 텐데 조금 이번 주에는 급하게 준비하느라 문법만 진행을 했는데 다음 주에는 동영상 강의를 문법 외에도 다른 과목들도 같이 진행해 보도록 하고요. 만약에 휴원이 끝나게 된다면 학원에서 웃는 얼굴로 만나 뵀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오늘도 역시나 숙제는 나갈 거고요. 그 숙제에 대한 부분은 다음 주에 실강이 된다면 실강으로 그것에 대한 체크를 할 거고, 만약에 되지 않는다면 똑같이 동영상으로 여러분에게 설명 자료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은 내일까지 이 자료의 채점을 하여 제출 부탁드리고 3차 숙제를 금요일 오후까지 다운받아 풀어주세요. 자, 수고하셨습니다.